우리가 매 주일마다 사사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이제 사사기의 내용 또 배경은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시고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고 이 가나안 땅에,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 땅을 정복하고 이제 정착하는 과정이 이제 사사기의 내용이죠. 이 땅의 풍요와 이 땅의 번성, 어, 너무 좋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이 너무도 이 풍요와 이 번영에 마음을 뺏기더니 조금씩 타락하고 타락해 가는 과정이 이 사사기의 내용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방신들을 섬기고 또 이 땅의 타락에 마음을 뺏기더니 결국에 이스라엘도 똑같은 모습을 이제 보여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징계를 당하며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돌아오고, 그러면 하나님이 사사들을 세워서 구원해 주셨죠. 우리가 많은 사사들에 대해서 본 것이 바로 그러한 내용이었습니다. 옷니엘, 에훗, 드보라, 기드온, 입다, 우리가 삼손까지 그렇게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사기 뒷부분은 이 사사들에 대한 내용은 마치고 사사 시기, 시대에 있었던 여러 에피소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이제 그 내용들에 대해서 말하는데요. 우리가 첫 번째 에피소드, 미가의 집, 또 타락한 한 레위인, 그리고 단 지파에 대해서 보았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그러면서 이제 두 번째 에피소드 우리가 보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한 레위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레위인도 어떤 모습을 보이느냐? 레위인임에도 불구하고 첩을 두었다. 그죠? 하나님 앞에 도덕적으로 바르게 행동해야 되고 구분되어야 하는 이 레위인이 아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이처럼 세속적이고 정욕적인 삶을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우리가 본 것이 무엇입니까? 이 레위인은 자기 스스로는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스라엘 백성이다, 그렇게 생각했다는 것이죠. 전혀 다른 삶을 살면서도 자기는 그렇게 망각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유숙해야 되는, 어두워서 유숙해야 되는 이제 시간이 왔는데 이방 성읍으로 가지 않고 베냐민 지파 이스라엘 이 기브아로 가자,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까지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내용에 이어서 보면 이 레위인이 일행이 이제 장인의 집을 떠나서 이제 나와 있는데 이방 성읍으로 가지 않고 어, 이스라엘 지파 베냐민 지역인 기브아로 가는 것까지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다시 보면 자, 십사 절부터 보면, 자, 모두 앞으로 나아가더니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에 가까이 이르러 해가 진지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레위인 일행이 이제, 어, 베냐민 이스라엘 지파가 속한 이 기브아에 <clears throat> 이르게 되었다는 것이죠. 근데 십오 절을 보면 그래서 이 기브아 지역에서 이제 유숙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넓은 성읍 거리에 앉아 있었는데요. 이 의미는 무엇이냐면 당시에는 이렇게, 이렇게 넓은 성, 성읍 거리에 앉아 있으면 이 지역의 사람들이 이제 나그네인 줄 알고, 어, 여행객인 줄 알고 이제 자신의 집으로 맞이하는 것이 또 영접하는 것이, 어, 시대적인 풍습이었고, 어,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제 율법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어, 이렇게 있었던 건데요. 신명기 십사 장 이십구 절을 보면 <clears throat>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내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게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이유인데 여기서 객이 바로 나그네 손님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맞이하거든 보거든 이제 영접해서 드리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clears throat> 레위인, 오늘 본문의 레위인 일행이 그렇게 넓은 성읍 거리에 앉아 있었던 건데요. 그런데도 어떻습니까? 이들을 맞이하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없었다는 거예요? 없었다는 거예요. 그 이 의미는 뭐냐면 <clears throat> 본문이 의도적으로 이 기브아 지역의 분위기를 말하는 거예요. 이 지역이 어떠한, 어, 분위기였는가. 이렇게 율법을 따르지 않고 일반적인 이 도덕이나 윤리도 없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당연히 이 넓은 거리에 있으면 <clears throat> 이스라엘 민족들은 자기 민족의 손님들, 여행객들, 나그네들을 맞아주어야 하는데 그러한 일반적인 관례조차도 보이지 않고 있다. 그런 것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네. 자, 근데 본문을 잘 보면 십육 절을 보면 이때에 한 노인이 저녁 때에 일하고 마치고 오다가 이 사람들을 만나게 돼요. 근데 본문이 정확하게 말하고 있는 게 뭐냐면 이 노인은 어느 사람이냐? 에브라임 산지 사람인데 이 기브아에서 이제 거류하고 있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이 레위인 일행을, 어, 맞이한 사람이 한 사람이 이제 생겼어요. 노인인데 정작 이 사람도 기브아 사람, 베냐민 사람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칠 절을 보면 노인이 눈을 들어서 이제 나그네가 있는 것을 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노인이 묻습니다. 그대는 어디로 가며 어디서 왔느냐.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하는 게 이제 일반적인 관례예요. 이렇게 나그네를 보면 이렇게 물어보고 이제 자기 집으로 영접을 하는 것이죠. 근데 아무도 그러한 일을 안 하고 이제 에브라임 사람이던 이 노인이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십팔 절을 보면 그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는 유다 베들레헴 사람이다. 그러니까 레위인이 자기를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오게 됐는데 이제 유숙할 곳을 찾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 노인이 이제 자기 집으로 이제 어 영접을 했겠죠, 그죠? 그러면 우리 집에서 하룻밤 유숙하라 이렇게 얘기해서 이 레인 일행이 이제 이 노인의 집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 이어지는 내용이 이 부분에서 이제 절정에 달아가게 되는데, 이때에 아주 비극적인 일들이 이제 일어나게 됩니다. 이십이 절 보면 그들이 마음을 즐겁게 할 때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노인과 이 일행들이 어떻게 해요? 이 집에서 함께 먹고 나누면서 여러 이야기를 했겠죠. 즐거운 이야기를 했겠죠. 자, 그런데 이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그 성읍의 불량배들이 그 집을 에워싸고 문을 두들기며 이 노인에게 말하는 거예요. 너 집에 들어온 사람들 있지? 밖으로 끌어내. 우리가 그와 관계하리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앞서도 이 기브아 지역의 이 기브아 땅의 분위기를 얘기를 했어요. 율법을 따르지 않고 일반적인 그런 도덕조차도 지켜지지 않는 그런 분위기인데, 이제는 이 지역의 불량배들이 이렇게 등장하고 있어요. 이 집을 에워쌌다는 표현을 보면 하나 둘이 아닌 거죠. 그죠? 어. 이 집에 손님이 왔다는 소문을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역이 얼마나 타락하고 얼마나 부패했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죠. 근데 여기서 참담한 일이 일어나는데 그게 뭐냐면 이 도인, 이 노인에게 너 집에 손님이 왔지? 끌어내라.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가 그와 관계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관계는요, 원어로 보면 동성 성관계를 말하는 거예요. 동성애를 하겠다, 이런 말인 겁니다. 여러분, 너무 참담한 이러한 표현 아닙니까? 이 기브아 지역이 얼마나 타락했느냐, 이 표현 속에서 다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집주인이 만류를 하는데요. 여러분, 이 동성 성관계, 여러분, 이 소돔과 고모라 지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창세기 십구 장 사 절부터 보면 여러분 잘 보세요. 오늘 본문과 완전히 일치합니다. 그들이 눕기 전에 그 성 사람 곧 소돔 백성들이 노소를 막론하고 원근에서 다 모여 이 롯의 집을 에워쌉니다. 앞서 노인의 집을 에워싼 것과 똑같죠. 자, 그러면서 오 절 보면 롯을 부르고 이르되 오늘 밤 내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너 집에 손님이 왔지? 이끌어내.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소돔과 고모라에게 있었던 일이 오늘 본문과 어떻습니까? 똑같죠. 자, 육 절 칠 절 보면 롯이 문 밖에 무리에게 나가서 뒤로 문을 닫고 말합니다. 형제들아, 이런 악을 행하지 말라. 노인이 말한 내용과 똑같은 거예요. 이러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 모르시는 분 없죠. 소돔과 고모라, 창세기 십구 장에서 정말 이 성경의 역사 중에 가장 타락한 지역 중에 하나가 이 소돔과 고모라죠. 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서 이 지역을 심판하셨습니다. 창세기 십구 장 이십사 절부터 보면 여호와께서 하늘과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이 유황과 불로 이 소돔과 고모라 심판하셨어요. 그래서 이십오 절 보면 이 성들과 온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성경의 역사 중에 가장 타락했던 이 소돔과 고모라, 하나님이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더 이상 두고 보실 수 없을 정도로 죄악이 넘쳐서 이처럼 심판을 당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이 기브아 지역과 소돔과 고모라가 어떻습니까? 똑같아요. 똑같아요. 똑같은 이 타락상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어요. 본문이 의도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이 기브아가 어느 정도까지 타락했냐면 소돔과 고모라의 모습 그대로를 답습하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더 무서운 게 뭐예요? 소돔과 고모라는요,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이었어요. 기브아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아니죠. 스스로는 하나님의 백성이라 자부하는 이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에요. 그런데도 지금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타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 시대가 얼마나 타락했는가, 이 사사기가 얼마나 타락했는가, 이 기브아가 어느 정도까지 타락했는가, 이 정도까지 소돔과 고모라의 모습까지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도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이제는 동성애를 어, 추앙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비참한 것은 그 다음에 이어집니다. 자, 이십사 절 보면 이 불량배들에게 이 노인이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보라, 여기 내 처녀 딸과 이 사람의 첩이 있은즉 내가 그들을 끌어내리니 너희가 그들을 욕보이든지 너희 눈에 좋은 대로 행하되 오직 이 사람에게는 이런 망령된 일을 하지 말라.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이 노인이 뭐라는 거예요? 그러지 말고 여기 내 딸도 있고 이 사람의 첩도 있으니까 이 여인들을 너희 마음대로 하고 이 레위인은 놔둬라. 우리는 건들지 말아라. 무슨 말입니까? 남자들은 건들지 말고 우리가 여자들 내어줄 테니까 여자들과 관계하라, 이런 말이에요. 여러분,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여자들을 보호하고 자신의 딸들을 보호하고 자신의 아내를 보호해야 될 이 가장들이 지금 이처럼 비참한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의미는 이 시대적인 타락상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예요. 가나안 문화가 여자들을 소유물처럼 여겼습니다.
이 노인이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분명히 남자와 여자를 똑같이 창조하셨어요. 오히려 남자가 여성들을 돌보아야 하는 책임이 있습니다. 근데도 본문은 어떤 거예요? 이 노인이 이러한 일을 행하고 있다는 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요, 기브아 지역의 그 베냐민 사람들만이 타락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나 지금 본문의 이 노인이나 어떻습니까? 이 정도까지 타락했다는 것이죠. 이십오 절 보시죠. 이 노인뿐 아닙니다. 자, 이 노인이 이렇게 제안을 했어요. 여자들을 내어주겠다. 근데 무리가 듣지 아니한다. 불량배들이 거절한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 다음 잘 보세요. 그 사람이 자기 첩을 붙잡아 그들에게 밖으로 끌어냈다. 이 사람이 누구냐? 레위인이에요. 레위인이요, 자기 첩을 붙잡아서 밖으로 끌어낸 거예요. 그래서 그 불량배들에게 내어준 거죠. 그래서 이 불량배들이 그 여자와 관계하였고 밤새도록 능욕하다가 새벽 미명에 놓았다 얘기를 합니다. 이 레위인이요, 자기 살겠다고 자기의 아내를, 이 첩을 강제로 억지로 끌어다가 이 불량배들에게 던져준 것입니다. 너무 비참하죠, 그죠? 저는 말씀을 준비하는데 이게, 이게 감정이 막 흔들리더라고요. 막 이게 손이 떨리더라고요. 너무 무섭고 비참한 일이죠. 여러분, 이 여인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얼마나 소리를 질렀겠습니까? 그러지 말아라, 살려달라. 그죠? 근데도 그냥 강제로 끌어다가, 힘으로 강제로 끌어다가 던져버리고 문을 닫고 잠가버린 거예요. 이 여인이 얼마나 마음이 비참했을까요? 그 무서운 불량배들에게 쌓여서 밤새도록 능욕을 당했어요. 이런, 이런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비참하고 비극적인 일이 이 이스라엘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지금 일어나는 거예요. 이 불량배나 이 노인이나 이 구별되어야 할 레위인이나 어때요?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그렇게 이 여인은 보호받아야 되는, 이 보호해야 되는 이 가장에게 버림받아 이처럼 비극적인 일을 겪게 되는데요. 자, 그렇게 날이 셉니다. 이십육 절 보면 동틀 때의 여인이 자기의 주인이 있는 그 사람의 집문에 이르러 엎드려져 밝게까지 거기 엎드려져 있더라 얘기를 합니다.
본문을 잘 보면 이 첩, 그렇게 능욕을 당한 첩이 이렇게 밤새도록 능욕을 당하고 여기 집 문 앞에 엎드려져 있다 표현하는데요. 성경은요, 여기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여인이 자기의 주인이 있는 그 사람 집문에 이르러 있었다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의 주인이 누구라는 거예요? 남편이라는 거죠. 그죠? 자기의 주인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이 여인을 이 남편이 지켜야 했다는 의미예요. 그거를 의도적으로 내, 나타내고 있는 거죠. 근데 이 주인은 뭐라고 있는 거예요? 밤새 자기는 안위를 누리고 잠을 자고 자기의 안위를 위해서 이 여인을 희생시켰다는 것을 고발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능욕을 당하고 집 문 앞에 지금 엎드려져 있는 겁니다. 근데 더 무서운 건 이십칠 절 보시면 이제 그의 주인 똑같이 표현하고 있죠. 이 남편이 일어났어요. 일찍 일어나 집 문을 열고 떠나고자 하더니 문을 열어보니까 이 여인이 지금 엎드려져 있는 것이죠. 그 여인을 보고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이십팔 절 보시죠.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우리가 떠나가자 하나. 이 여인을 보고 뭘 얘기를 한 거예요? 어서 일어나, 이제 우리 가야 돼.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밤새 그렇게 수치를 당하고 자기 때문에 희생을 당한 그 아내에게 지금 이딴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전히 자기 입장만 얘기를 하는 거죠. 괜찮은지, 어디가 아픈지 돌아보기는커녕 이딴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여인이 그의 말을 듣고 어떻게 합니까? 아무 대답이 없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죽었다는 거예요. 밤새 그렇게 수치와 능욕을 당하다 결국에 그 문 앞에서 죽어 있었다는 거지요. 저는 막 설교를 준비하는데 이게 감정이입이 돼가지고 너무 막 진짜 마음이 괴롭더라고요. 정말 어디까지 타락을 하다 타락을 하다 이렇게까지 타락을 했는가. 그래서 이 남편이요, 죽은 아내를 싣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이십구 절 보면 그 집에 이르러서 칼을 가지고 자기 시, 지, 그 첩의 시체를 거두옵니다. 그리고 각을 떠서 열두 덩이로 나누어요. 아마도 이 레위인이었기 때문에 재물을 많이 어, 손질을 했겠죠. 근데 마치 그런 것처럼 죽은 자기 이 첩을요, 그렇게 열두 덩이로 나누어서 이스라엘 사방에 두루 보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 절을 보면 이것을 본 사람들이 이게 무슨 일이야, 어떤 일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느냐 이런 이제 놀랐는데요. 이 의미는 뭐냐면 성례적인 의미로 이제 학자들은 보는데요. 그러니까 이 레위인은요, 마치 제물을 바치듯이 자기 첩을 이렇게 제물로 열두 지파에게 나누어 보낸 거예요. 이 배경을 알려면 사무엘상을 보면 좀 더 알 수 있는데요. 사무엘상 십일 장 육 절부터 보면 이제 사울이요, 하나님의 영이 크게 감동해서 어떤 일을 했냐면 칠 절 보면 한겨레 소를 잡아서 각을 떠서 모든 이스라엘 지역에 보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누구든지 나를 따르지 아니하면 너희도 이 소처럼 될 거다. 너희 소들도 이처럼 될 거다. 그러니까 다 각을 떠서 이러한 심판이 임할 것이다. 그러면서 열두 지파에게 너희도 이 전쟁에 참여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도 어떤 의미냐면 이 레위인이요, 참담한 일을 겪었어요. 그죠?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일어났다. 그러면서 자기 첩의 이 시신을 나누어 각 이스라엘로 보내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너희도 이 전쟁에 참여하지 않으면, 이 일에 참여하지 않으면 이같이 어, 이 일을 겪게 될 거야. 이렇게 선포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에 이제 본문을 보겠지만 이스라엘 지파가 다 이 전쟁에 이제 참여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와중에도, 이 고발하는 와중에도 참 안타까운 것이 이 레위인이요, 마치 모든 것이 다 이 베냐민 지파의 책임인 것처럼 그렇게 고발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볼 때는 이 레위인도 똑같아요. 그죠? 이 레위인이 결국에는 이 여인을 죽게 만든 그런 원인 제공을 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자기는 회피하고 이러한 일을 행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며 참 마음의 참담함을 느끼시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하는 걸까요? 왜 이러한 비참한 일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걸까요? 결국에는요, 우리도 돌아보라는 거예요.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어떠하냐는 것이죠. 여러분, 이 사사기 시대에 이러한 비극이 일어났어요. 말로 담기 힘들고 정말 읽고 있으면 힘들 정도로 참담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시대는 어떠냐는 거예요. 이 사사기 시대에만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느냐? 아니라는 것이죠. 몇 년 전에 여러분 정인이 사건 대부분 들어보셨죠? 이 정인이 사건 보면은 한 어린아이가 이제 입양이 돼서 양부모 밑에서 이제 자랐습니다. 그런데 생후 사백칠십 일 만에 이 부모의 학대로 인해서 생을 마감을 했어요. 사백칠십 일이면 여러분 만 사 세도 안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 양부모가 뭐라고 신고를 했냐면 이제 소파에서 떨어졌는데 죽었다 이렇게 사고로. 근데 이제 이상하게 여겨서 씨티를 찍어 보니까 이 아이의 온갖 내장이 다 파열되어 있고 장기가 다 찢어져 있고 갈비뼈 및 팔다리가 정말 성한 곳이 없을 정도로 골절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사람의 집 밑에 사는 사람의 증언을 하기를 수시로 천장에서 무슨 이 바벨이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듯이 쿵쿵쿵쿵 소리가 들렸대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렇게 이 아이를 폭행을 한 거예요. 정말 소름 끼칠 정도로 무서운 일이 일어난 건데요. 여러분, 이 정인이 사건뿐 아니라 우리가 사는 이 시대를 돌아보면 수시로 이렇게 비극적이고 참담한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우리가 사는 시대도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는 시대에도 똑같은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더 참담한 것은 무엇인지 압니까? 이 정인이의 양 부모가요, 독실한 크리스찬이었대요. 너무도 독실한 기독교인이었대요. 심지어 잘 배운 사람들이에요. 엄마는 통역사고 아빠는 방송국에서 일하는 지성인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렇게 잘 믿고 똑똑한 사람들이 지금 뭐예요? 이런 일을 행하고 있는 거죠. 그렇게 잘 믿고 똑똑한 레위인이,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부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한 비극을 행하고 있는 것과 결코 다르지 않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깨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우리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아멘. 오늘 본문의 시작이죠. 이 원인이죠. 이유죠. 이 레위인이 첩을 맞이했어요. 근데 그 시작이 뭐예요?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의미가 뭐라 그랬어요? 정말 이스라엘의 왕이 없습니까? 아니죠. 이스라엘 민족들이 왕이신 하나님을 따르지 않은 거예요. 내 맘대로, 내 소견대로. 말로는 믿는다 말해요. 말로는 이스라엘 백성이라 말해요. 나는 구별된 자라고 말해요. 그러나 삶으로는 어떤 거예요? 전혀 전혀 따르지 않고 이 하나님의 울타리를 벗어나 내 소견대로 내 마음대로 살다가 지금 이러한 비극적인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사사기의 주제가 계속 이것을 반복하죠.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때 자기의 소견대로 자기의 소견대로 그렇게 행하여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다. 정말 지겹도록 반복하는 주제입니다. 어떤 분들은 아마 그럴 거예요. 또 똑같은 소리구나. 또 똑같은 말이구나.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왜 사사기에서 계속 이 말을 반복할까요? 왜 계속 반복할까요? 이유는 하나예요. 이스라엘이 또, 또, 또 똑같은 죄를 짓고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도 똑같은 거예요. 이 주제를 절대로 가볍게 여기시면 안 됩니다.
또 이 주제네. 여러분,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이 말씀을 여러분 삶에 비추어 봐야 합니다. 지난주에도 지지난주에도 어떻게 보면 동일한 맥락이에요. 그죠? 근데 여러분 한번 돌아보세요. 여러분, 지난주에는 정말 하나님이 왕 되시는 삶을 사셨습니까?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삶을 사셨습니까? 그래서 알아서 그렇게 사셨습니까? 아니면 알지만 여전히 내가 주인 되고 내가 왕 되고 아는 것에서 그냥 멈춰 있는 삶을 살고 있지 않냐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은요, 아는 것이 아니라 사는 거예요. 귀신도 알고 떠드니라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도 하나님을 알아요. 여러분, 그러나 그게 믿음이 아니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믿음은요, 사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내 삶의 주인으로, 내 삶의 이 그리스도로 영접하고 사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 시대가 왜 이렇게까지 타락했을까요? 이 사사기 시대가 왜 이렇게 타락했을까요? 우리가 사는 이 시대가 왜 이렇게 타락을 했을까요? 그때 이스라엘에 왕이 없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도 똑같은 거 아닙니까? 저들의 타락이 우리의 타락이 아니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이 시대의 타락이 우리는 아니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에게 귀한 양양이 되고 귀한 교훈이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한번 비춰봅시다. 눈을 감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 삶에는 정말 누가 왕이신가? 나는 지금 누구를 따르고 있는가? 여러분, 알지만 정말 알지만 그렇게 살고 있는가? 여러분, 하나님이 왕이 되시는 귀한 은혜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실 때 내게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그분의 통치가, 그분의 다스림이 우리 삶에 임할 때 우리의 삶이 하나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그래요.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으면 더 구속되고 더 힘들고 더 답답할 거라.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그 울타리 안에 있을 때 참 자유와 평안이 있는 것입니다. 참 축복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양보하는 것 같고 내가 희생하는 것 같고 내가 정말 손해보는 것 같지만 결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울타리 안에서 그렇게 행하고 그 뜻을 따를 때 진짜 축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사기 보세요. 내 맘대로 살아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내 마음대로 살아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자유합니까? 즐겁습니까? 아니에요. 참담해요. 참담해. 참담하다 참담하다 이 정도로 비극적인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왜요? 내 맘대로 사니까. 내가 죄인이고 내가 악하기 때문에 내 맘대로 살며 이러한 죄악이 드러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내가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로 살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분의 다스림을 따라, 그분의 뜻을 따라 이 사사기의 이 모습이 우리에게는 귀한 양약이 되고 교훈이 돼서 우리는 여호와가 목자 되시어 평안과 축복과 정말 부족함이 없는 귀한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